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충남 아산시 탕정면 갈산리 토지 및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본 매물의 위치를 알 수 있겠습니다. 본 대지에 약 이십 평 정도의 주택이 있고요. 방 두 개, 거실, 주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오백팔십삼 제곱미터 백칠십육 평이고요. 도로 지분 십오 평, 합이 백구십일 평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대지가 넓고 주말 농장 겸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투자로도 괜찮아 보입니다. 주변에는 다가구 주택, 즉 원룸이 많이 분포되어 있고요. 선문대학교에 접해 있으니 학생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룸의 월 임대료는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고요. 대부분이 만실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아산시 탕정면은 엘에이치에서 시행하는 도시개발사업 백팔만 평을 비롯하여 센트럴시티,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 대우푸르지오 리버파크 등 약 이백만 평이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엘에이치에서 시행하는 도시개발사업은 보상금 지급이 대부분 완료 상태이고요. 올 연말쯤 공사 착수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 매물의 위치에서 탕정역이 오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이고요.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이 약 십 분 이내의 거리입니다. 사십삼 호 자동차 전용도로 나들목이 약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데요. 이 도로를 이용하여 평택 등 수도권과 세종시로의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또한 삼성 디스플레이 탕정사업장이 삼, 사 분 거리이고요. 삼십이 호 고속도로 현충사 인터체인지가 칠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남 아산시 탕정면 갈산리 선문대학교에 접한 위치입니다. 대지 면적은 오백팔십삼 제곱미터 백칠십육 평이고요. 도로지분 십오 평, 합이 백구십일 평입니다. 주택은 약 이십 평이고요. 매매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부동산 상식 한마디 드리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영농 상속승계를 하면 상속세 십오억까지 공제해 준다는 것인데요. 영농 상속승계란 피상속인이 농업에 오 년 이상 종사하던 중 사망했을 때 상속인이 해당 농지를 물려받아 오 년 이상 스스로 경작해야 합니다. 또한 상속 개시 당시 상속인이 농지 소재지 또는 연접한 시군구에 거주하여야 합니다. 농업법인이나 단체 소속 농지는 제외되는 것이고요. 농지라고 해서 상속세가 면제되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조건을 충족하면 일정 금액을 공제해주는 제도입니다. 부동산세법은 자주 바뀌는 경우도 많고 제가 전문인이 아니므로 세무 관련은 세무사에게 상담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이런 게 있나 보다 정도는 알아두셨다가 그런 상황이 되면 세무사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